삼월 이십팔일 월요일입니다. 역대상 이십사 장 성전을 위한 사람들 찬양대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신 후 성경을 일, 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말씀 다 묵상하셨습니까? 첫 번째, 찬양대 조직. 다윗 왕이 성전 건축을 준비하고 성전에서 사역하게 될 사람들을 조직합니다. 제사장 조직과 레위인 조직 이후 찬양대를 조직합니다. 찬양대도 제사장과 레위인들과 마찬가지로 이십사 반차로 조직하였고 제비를 뽑아 공정하게 했습니다. 팔 절입니다. 이 무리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같이 제비 뽑아 직임을 얻었으니 열두 명씩 한 조로 하여 스물네 반차를 조직했습니다. 그러므로 찬양대의 총 인원은 이백팔십팔 명이었습니다. 칠 절입니다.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이백팔십팔 명이라. 이백팔십팔 명의 찬양대를 지휘하는 자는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 세 사람입니다. 세 명이 지휘자가 되어 스물넷 반차로 돌아가면서 공평하게 직무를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신령한 노래와 찬양. 일 절입니다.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요는 이러하니라. 찬양대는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사용하여 신령한 노래를 했습니다. 여기서 신령한 노래는 히브리어로 예언입니다. 개역개정을 보게 되면 신령한 노래 앞에 일이란 숫자가 있는데 주석을 보면 예언을 뜻함이라고 나와 있을 것입니다. 구약에서 예언이란 하나님의 계시를 전달한다는 의미로 더 많이 쓰이지만 성령의 임재 속에서 웅얼거리는 신령한 노래의 의미로도 종종 사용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 장 오 절입니다. 그 후에 내가 하나님의 산에 이르리니 그곳에는 블레셋 사람들의 용문이 있느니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 성읍으로 들어갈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산당에서부터 비파와 소고와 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요. 사울이 사무엘 선지자에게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후 선지자 무리들이 비파와 소고와 수금 등의 악기를 연주하면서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 사울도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며 함께 예언하게 됩니다. 이때 예언이 바로 악기를 연주하면서 부른 신령한 노래입니다. 사무엘상 십 장 십 절입니다. 그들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성령의 강한 임재를 체험하며 예언, 즉 신령한 노래를 하게 될 때 신비적 현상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사울도 다윗을 잡으러 갔다가 신비한 현상을 체험합니다. 사무엘상 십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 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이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예언, 즉 신령한 노래를 하는 도중 사울은 옷을 다 벗고 하루 종일 누워 있었지만 자신이 그러한 상태라는 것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신령한 노래는 찬양의 한 영역입니다. 히브리어로 예언을 의미합니다. 예언은 일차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것이고 또한 신비한 상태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도 됩니다. 더 넓은 관점에서 보면 찬양이란 신령한 노래와 감사와 찬양이 포함됩니다. 삼 절입니다. 여두둔에게 이르러서는 그의 아들들 그달랴와 스리와 여사야와 시므이와 하사뱌와 맛디디야 여섯 사람이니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휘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우리가 예배 시간에 찬양을 부르는 것만이 찬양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도 찬양입니다. 또한 성령의 임재 가운데 신령한 노래를 부르는 것도 찬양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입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찬양의 범주를 넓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순간순간 떠오르는 감사도 찬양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도 찬양입니다. 찬양의 모든 순간에 성령께서 임재하시기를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그 찬양은 신령한 노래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찬양의 목적과 그 이유. 찬양대원들의 역할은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고 알리며 감사하고 찬양하기 위함입니다. 역대상 십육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다윗은 찬양의 능력을 알았습니다. 다윗의 시를 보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 대부분입니다. 구약의 위대한 인물들도 찬양을 즐겨했습니다. 홍해를 건너게 하신 것을 노래한 모세의 노래와 미리암의 노래는 하나님을 찬송한 첫 번째 노래였습니다. 이 두 노래는 이후 하나님을 찬송하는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 한나의 노래, 그리고 다윗의 노래도 있습니다. 또한 시편은 온갖 찬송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찬송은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끝까지 불러야 할 것이며 죽어서도 우리는 하나님께 영원토록 찬송해야 하는 존재입니다.
계시록 칠 장 십이 절입니다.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찬송은 인간의 존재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찬송하고 경배해야 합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찬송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찬송 가운데 하나님이 계셔서 우리의 찬양의 고백을 들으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 삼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찬송은 곡조 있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찬양을 통해 우리의 간구와 소망, 뉘우침을 들으십니다. 그리고 응답하십니다. 우리는 찬송의 능력으로 다시금 새롭게 회복되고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이유는 찬송하게 하려 함이고 찬송의 능력이 있어 그 무엇보다도 강력한데 찬송하지 않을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 호흡이 붙어있는 한 찬송해야 합니다. 시편 백오십 편 육 절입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말씀 요약합니다. 찬송은 곡조 있는 기도이며 하나님을 높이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우리가 찬송을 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며 찬양의 능력을 힘입으시기를 바랍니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계획입니다. 오늘은 화요일 사무엘하 이십일 장에서 이십삼 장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삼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에 나오셔서 주중 기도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 시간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